손이라도 한번 그런 만큼 즐겁게 같이 멘토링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팀의 정체성을 만들 여기까지 전부 다.
저희 이름은
간단하게
이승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우리 샌드위치랑 이제 음료를 먹으면서 시간 기다릴 수 있을 건데요. 짧고 하겠지만 먹게 되면 참여해 주세요. 7시 끝내면 된다고 했죠? 7시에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멘토분들은 잠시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총장명예학생 15기 인문대학 철학과 기정우라고 합니다. 활동을 하게 된 계기는 일단 저도 1학년 때 많은 진로 고민을 하고 고민했던 경험이 있었어서 아, 이거 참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고요. 굳이 어떤 학과에 꼭 가야 한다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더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전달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일단 저도 대학생이기도 하고 뭔가 전문가 수준의 공부를 아직 하진 않아서 아이들에게 신뢰성이 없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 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이번에 자율전공학부 1년과 총장 명예학생이 같이 연계해서 하는 프로젝트는요. 그 총장 명예학생의 다함께 프로젝트의 이음 멘토링하고 저희 자율전공학부 1년 전공탐색 프로그램의 전공탐색 멘토링 이 두 개를 서로 목적이 좀 어느 정도 일치하다 보니까 서로 같이 연계해서 이번 6주 동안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한 3차례 정도 학생들의 전공, 희망 전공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이제 그런 희망 전공에 맞는 그런 계열에 맞는 선배들과 매칭을 해서 전공과 그리고 학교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런 것들을 더 다져가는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둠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저희 자율전공학부 학생들이 자기의 그 희망 전공과 꿈을 찾아가는데 저희 자율전공학부의 모든 선생님들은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 차원에서도 우리 자율전공 학생들이 특별한 만큼 대학 본부 차원에서도 적극적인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우리 대학 선생님들도 많은 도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